이 원적산 공원이라는 어, 사방으로 트인 이 공원이 최고로 손님들이 좋아하고, 그리고 그 부합돼서 음식이 요즘 경기에 달리 저렴한 가격이고, 그리고 집에서 먹는 집에서 먹는 어머니가 해주는 그런 맛의 맛으로 하니까 손님들한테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저기 소금 하나도 사실 현미를 넣어서 볶아서 소금을 저희는 만들어요.
음.
어, 기름도 그냥 식용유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양파를 이렇게 어, 식용유 넣어서 그 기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식이 담백하고 맛있다고 다들 세팅된 분 다 놀라세요. 그 텃밭에서 나는 상추 따서 이제 드리고, 어, 그러니까 다들 좋아하세요.
아, 여기 이 장소는 저희들이 어, 손님들에 대해서 그 안에서 식사를 편하게 하시고, 그리고 편안히 어?
식사하시고. 음.
이 자연 경관을 보, 보면서 커피 한 잔 편안하게 드시는 그런 장소로서 어, 만들었는데 그 반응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시군요. 저희가 봐도 진짜 이렇게 아름다운 전경 속에서 차 한잔 한다고 그런다면은.
아, 우선적으로 제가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어, 일단 몸에 무리감이 없이 제가 지금 저희 업소에 어떤 그 시장 상황이라든지 그런 것들 제가 거의 음식을 만들고 설거지까지도 했는데 어, 이 초음파를 설치한 이후에 제가 혼자 해도 큰 무리감 없이 갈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요즘 시대에 경기도 안 좋은 상태에서 시급이라든지 그 최저 시급이 오른 터에 어? 최소한의 한 사람의 인건비가 절약될 수
진짜 퐁퐁을 이렇게 안 해도 그냥 수세미로 살짝 문질러서 들어가서 이렇게 세척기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 접시가 깨끗해요.
음,
어, 그래서 그냥 말려서 바로 어, 세팅할 수도 있고 그런 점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한 구십오 점?
구십오 점. 와, 대단한 점수네요.
음. 아, 네. 물론 있어요. 어.
어, 그러세요?
네, 네, 네.
어.
그걸 저희 지인들한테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음, 음,
아, 그렇죠.
있고 이 필요성을 예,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이미 소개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추가 제품도 판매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그러면 가장 가까운 식구들, 친인척들이
예,
음.
업소를 경영하시게 되었다. 이때도 소개해 주실 의향은 있으신가요?
예, 더 소개해주고 있죠.
더 소개해주고 싶죠. 가까운 지인이니까. 어.
저런 저런 감사합니다.
예.